大家好, 안녕하세요. 담비입니다. 오늘도 중국어 채널의 구독자가 천 명이 되었어요. 제가 한 이십 년 사월쯤에 첫 영상을 올렸으니까 천 명 달성하는데 중간에 육, 칠 개월 쉬기는 했는데 이 년이 걸린 셈이네요. 아, 중간에 안 쉬었으면 좀 더 빨리 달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영상을 올린 덕분에 구독자 천 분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. 영상 초기부터 봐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감각이 뛰어난 편은 아니어서 썸네일 디자인도 제각각이고 영상 보정한 것도 톤도 정말 제각각이에요. 그래도 점점 나아지고 있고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이 년 전보다 중국어가 많이 늘었더라고요. 예전 발음이랑 지금 발음이랑 비교해보면 더 많이 향상이 됐고 준비를 하다 보면 많이 읽고 듣고 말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실력이 많이 향상됐더라고요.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면서 많은 도움 받았으면 좋겠고 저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. 저는 제 채널을 떡상시킬 자신은 없지만 꾸준히 할 자신은 있다고 항상 말을 하거든요. 계속해서 더 좋은 컨텐츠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지루하지 않게 느끼실까, 어떻게 하면 더 유용한 영상을 만들까 항상 고민하거든요. 점점 나아지는 제 모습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도 제 영상 통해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천 분이나 모인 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좀 벅찬 느낌이 들기도 해요. 제 콘텐츠를 꾸준히 보기 위해서 천 분이나 되는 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거잖아요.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자 구독자 천 명이 된 기념으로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영상 하나를 뽑아주시고 만들어줬으면 하는 컨텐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메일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다섯 분을 뽑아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 제가 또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 채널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유용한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이 영상은 그럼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